이 자리로 용맥혈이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질 않았어요. 들어오질 않았어요. 왜냐면은 아까 얘기했듯이요, 백호혈이 저기서 땡겨가는 혈액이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저기서부터 이렇게 용맥이 들어야 하는데, 용혈이 들어야 되는데, 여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백호혈이 땡긴다고 했습니다. 땡겨서 가는 혈이기 때문에 열로는 용맥혈이 안 들어온다. 제가 거기 가서 측정을 한번 해 드릴 테니까 잘 보십시오. 왜 그런가? 이곳에 왔을 적에는 이 반응이 이렇게 반응이 있든지 이렇게 반응이 있든지 해야 하는데, 거기서는 엘로도가 이렇게 멈춰 있어요. 움직이지도 않고. 지금 바람이 불어서 그런데요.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도 무반응입니다. 또 열로도 이렇게 무반응이에요. 그래서 혈이 저기서 내려오지 않는다는 거죠. 용맥혈이 아까 얘기했듯이 용맥혈이 내려오지 않고 500혈, 백호혈이 땡긴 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요, 여러분들이 잘 보십시오. 여기서 보면은요, 빨간 깃발하고 이쪽으로 파란 깃발이 있는데요. 파란 깃발은 왜 꽂아놨느냐면은 500호 저기서 내려오는 혈을 여기서부터 끌고 가는 혈입니다. 그러니까 저쪽에서 자충 혈이 끊어진 걸 이어가는 자리라고 보십니다. 이어가는 자리를 내가 파란 깃발로 꽂아놨어요. 그 자리부터 이어가는 거예요. 500호, 100호 혈이. 그래서 요 자리에 있는 깃발은 명당입니다. 거기 자리에서는 엘로도가 반응할 겁니다. 쫙 벌어지고 돈다는 거. 잘 보십시오. 여기에 왔습니다. 여기에 왔을 때에는 백호혈이 당겨준다고 해서 이 엘로도가 이렇게나 이렇게나 반응할 겁니다. 잘 보십시오. 자, 쫙 벌어지지 않습니까? 명당입니다. 벌어지고 명당에 돌고 있어요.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엄지와 검지만 잡았는데 돌고 있어요. 이렇게 500호 혈입니다. 이게 500호 혈에 구시문중이 이 묘자리를 감싸주는 묘자리를 쓰고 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 나중에도 이런 일이 아마 있을 거예요. 다른 데도 촬영해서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엘로도도 저같이 돌진 않아도 벌어지거나 오므러들거나 이런 현상이 와야만이 풍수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므러드는 거에 대해서 설명 잘 하셔야 되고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 잘 하셔야 돼. 그리고 혈맥이 어디서 들어오는 것 가장 설명을 하셔야 하는데, 우리가 눈으로 보면서 아, 저기가 혈이 좋고 이렇게 좋은 자리다 이렇게 하시지 마세요. 여기는 백호혈이 땡긴 자리입니다.
예, 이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